갑자기 끊, 끊겼어요.
끊겼잖아.
유튜브가 갑자기 멈춰, 멈췄습니다. 편집으로 어차피 붙였지만요. 아, 그리고 그저, 그전에 진짜 저 겁나 엄청나게 진짜 어, 잘 플레이 했거든요. 그 능력 쓴 다음에 위에서 한번 받아치고 또 받아치고 또 받아치고 그다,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한번 받아쳐서 휘웅 가면서 한 명을 죽였었는데, 아, 그걸 시청자들한테 못 보여줘서 아쉽네요. 음, 어디 봐보자. 어디 봐보자. 빨리 끝났으면 좋겠. 잠깐만, 나, 나 노섭에 들어간 건가? 여러분들?
너 왜 나가냐?
들어오긴 했, 나갔다고?
나갔어, 니.
아니, 나 유튜브 키니까 갑자기 뭐지? 왜 바뀐 것 같지? 아닌가? 원래 이렇게였나?
빨리, 빨리 들어와.
하면서 생각했거든? 아, 바뀐 게 맞았네. 뭐야! 그리고 나 뭔가 게임 나가줬다 들어온 것 같았는데 그 이유가 이거였구나. 너 근데 어딨냐? 나 너 서버에 들어온 건 맞아. 아, 나, 나 게임을 못했어.
아이씨. 아니, 난 왜 룰렛이 안 되고 클릭해도 안 되는데. 맞춰가지고 진짜 컴퓨터를 부셔버리고 싶게 만드네. 아이씨, 이걸 어떻게 하는 건데?
응. 아, 언제 끝나? 사람들 다 잘해서 늦게 끝나네.
야, 너, 야.
응.
너 그거, 병, 너 멜로 병맛더빙 봤어?
어, 봤지.
거기에서 뽀롱 뽀롱 뽀로롱 뽀로롱
어, 맞아. 이 팀, 이 팀, 이 팀, 이 팀, 제발 이 팀!
누가 치도 버튼 좀 눌러라.
이 팀 버튼 눌러.
네. 했는데 누가 내 유제니까 한 거 한 다음에 아이고 손님 보기 좋으시네요. 서비스 오백 원 더 넣어드릴게요.
짜니!
이거 이거 다 쉴 때까지 집 가면 안 됩니다.
시작부터 죽였고요.
아, 튀기 그만하네요. 어, 청소도 좀 해줄게요.
아,
이거, 너 안 죽었지?
응, 안 죽었어. 에, 어. 아니, 난, 어, 뭔 소리야.
나,
나 죽었지. 아, 나 잘못 말함.
아, 나한테 오는 거였어?
에, 나 이미 죽은 지 많이 됐어.
나 무서워.
야, 그, 걱정 마. 너 지켜보고 싶은데 너, 어, 여기 있다.
여기 왜 관전은 없냐?
그러게. 관전에서 보기가 더 편한 것 같다, 야.
그러니까.
그러면 최, 최대한 내 화면에서 좀 받아쳐봐. 내가 보이는 화면에서. 안 보이면 안 보인다고 말할게. 와, 근데 내 화면에서는 지금 간다 두 명인가 나면서 받아치거든? 오, 오, 어, 야, 야, 빨리! 오케이.
컷!
한 명 너가 죽였고. 빨리, 빨리. 최대한 빨리, 오케이! 저기에 사람이 있었네.
아니, 얘 뭐야, 왜 계속 내 주변에 맴도는?
어? 뭐지? 스피드가 너무 빠른데? 와, 저기 위에도 있어? 은신술 했어, 거의. 야, 빨리, 빨리! 와, 이번엔 빨랐다.
아니, 나 알아서 해. 내가 알아서 해.
과연 이길 수 있을까? 저 사람 고수인 것 같은데. 아, 나 아까 전에 죽였지?
잠깐만, 쟤 고수잖아.
어, 너가 고수 한 명 죽였으니까 쟤도 할만할 거야. 뭐야, 쟤 왜 이렇게.
아, 걔 나한테 오지 마라.
야, 야, 저러다가 갑자기 오는 거 막 그런 거 많거든? 빨리, 채, 꿀꺽. 마음의 긴장을 먹고. 와, 와, 곰, 빨린데, 아!
아,
아, 그래도 생각보다 잘했어, 잘했어. 아, 생각보다가 아니라 진짜 많이 잘했어.
아, 아깝다.
이 팀, 이 팀, 제발 이 팀.
이 팀, 이 팀.
에.
왜 계속 거짓말치기냐?
뽀롱, 뽀롱, 뽀로로, 뽀, 아? 몰라, 당장 찾아야 돼.
너 누나가 안경 쓰라지 않니? 그래서 나 그때 봤는데. 아까 쓰라
근데 어디 갔어, 네 안경?
아빠가 놀라웠다고.
오케이! 받아치고.
몰라? 몰라.
올라오지 말고 말을 정해서 해봐. 밥 뭐 먹을 거야?
응. 라면? 아니, 아까 먹어서 안 되고.
잠깐만, 왜, 왜 공이 저쪽으로 가냐? 일로와.
뭐 먹지?
일로와! 아! 어? 분명히 받아쳤는데?
라면 말고.
받아쳤는데?
치킨은 안 될 것 같고.
아, 왜 받아, 받아쳤는데 왜. 야, 너 어딨어?
뭐 살찐 거 사는 거 같은데?
응?
자.
알았다.
뭘 알아?
안 보여, 이렇게 해도.
어, 근데 난 참치마요 구워 먹고 싶은데. 아씨, 깜짝이야.
어딨지, 너?
응.
어, 얘인가?
뽀롱, 뽀롱, 뽀로롱, 뽀로로. 나는,
응.
그러니까 뭐 먹냐?
그래도 한번 저 받아친 거 봤죠, 여러분들?
응. 뭐 먹지? 그러면 우리 근데 뭐 먹어?
너 어떡하냐고. 그러니까 뭐 먹는데 아빠랑 안
아!
떡볶이?
떡볶이?
과연?
라면 먹는 거 아니야?
별로 안 먹잖아.
와, 이거를. 야, 우리 이 팀! 제발 이 팀요.
먹을 거 뭐?
떡볶이?
아니, 나 사 팀!
학교에서도 먹었잖아, 어제.
어?
어제 학교에서도 먹었잖아.
맞는데. 아, 그럼 뭐 먹을 게 없잖아. 저기에서 안 가지는, 어, 맞았다.
맞았어?
응.
너 근데 해문인 거다 왠 줄 알아? 어?
응.
왜 해문인 줄 알아?
어쨌든, 에이, 깜, 아니, 기다려봐.
너, 너 조금 이따가 들어와.
깜짝이야, 뭐야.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 뭐 먹어?
그러니까 뭐, 너한테 물어보려고 아빠가 너랑 얘기를 해보려고.
난 떡볶이 먹고 싶은데 어제도 먹었고.
뒤로 겁나 빨라.
아니, 그럼 뭐 먹지, 우리?
야, 너 어딨냐?
치킨 먹자, 우리 치킨.
치킨?
옛날 통닭.
치
아씨.
죽었다, 너.
너만
아니, 뭐 먹을 건데.
헐.
뭐 먹을지도 안 돼.
지금, 지금 몇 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
누나는 뭐 먹고 싶은데.
어,
아? 아니, 아,
투명 신수.
먹을 것도 안 정했어?
아빠랑 얘기를 해버리. 아니, 나
어? 엄마랑? 응. 엄마 지금 쓰는 뭐하지?
와, 위에서 받아치기.
닭발?
너 닭발이야?
닭발 야미? 닭발 맛있겠노?
잠깐만, 이거 로블,
닭발 괜찮은데?
나 닭발 못 먹잖아.
치킨 먹어.
응? 응?
아니, 근데 아빠한테 먼저 물어봐야 돼. 닭발?
응?
맛있겠어?
닭발 냠냠.
야, 지금 이 대 이 남았어.
이 대 이가 아니야.
아니, 두, 두 명, 두 명 남았어.
일 대 일이야.
오! 와, 점, 점프해서 피하려고 시도는 했는데, 아, 이걸 지네.
야, 그냥 나도 슈퍼점프 쓸까?
그러든가. 야, 이 팀, 이 팀, 이 팀.
아니, 네가 정해줘.
어, 슈퍼 점프 꽤 좋아.
쓴다.
응. 슈퍼 점프 있으면 헤드샷 할 수 있잖아. 잠깐만, 이럴 때 나오면, 이때 내가 오네. 오케이, 튕겨주고! 오케이. 자, 위로 올라간 후, 그 다음, 그 다음에 튕겼고, 그 다음 아래로 내려와서,
아니, 아니.
아! 아깝다.
지금 고수가 바로 내 눈앞에 있었어. 어, 어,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. 안 돼, 한 명 죽인, 죽은 다음에 와야 돼. 이, 이때 갑자기 오면 안 돼. 어, 이럴 때 나한테 와야 되는데. 안 되는데. 무서워! 무서워! 어, 지금 이때 나, 갑자기 나한테 오면 안 된다. 잠깐만, 이때 나한테 오면 안 될 것 같거든요, 여러분들. 아, 이때, 이럴 때 나한테 와야 돼. 지금이다!
근데 어차피 너 그러다 죽으면 안 돼.
고차! 우.
뭐야? 야, 너 스킬 바꿨어?
어, 몰랐어?
와, 나한테도 안 말했어. 와.
나 말했는데요?
말도 안 했어. 와.
나 말했다고.
아, 진짜.
말했다고.
와.
말했다고.
와.
말했다고.
와.
너무했네.
와. 와, 생주.
아이, 진짜 말했다니깐? 야, 이 팀, 이 팀.
뭐야, 왜 팀 클릭 안 돼? 클릭했다.
빨리.
아이씨. 랄랄랄라. 아니, 씨, 이거 쓰레기인데?
쓰레기야?
야, 이거 너무 낮게 점프가 되잖아.
응? 딴 사람들은 겁나 높, 높게 됐었잖아.
아니, 낮게 점프, 낮게 점프 되잖아.
아, 업그레이드 했나봐. 요, 요게 맨 아래에 업그레이드라고 써져 있는데 능력치 올려주는 업그레이드인가봐. 야, 근데 이럴 때 갑자기 나한테 오는 거 아니죠, 여러분들? 이렇게 천천히 할 때 나한테 와야 되거든? 나 너무 못해서.
나 이제 이거 쓰는 법을 알았거든.
와. 어떻게 해야?
이어! 난 찬다.
어떻게 냐. 야, 너무. 아, 그거 너야? 너인 줄 모름.
아니, 아니, 밑으로 온다. 어쩌라고.
잠깐만! 아니, 너무 가까이 있으면 어떻게 치라고.
지옥에 온 걸 환영해.
아니, 너무 <laughs> 가까이 있잖아.
야, 어쨌든 어떻게 받아, 어떻게 이거 하는 거야?
그게 이동수단이 요새 점프 한 번 하고 더블 점프를 할 수 있잖아.
응.
한 번, 한 번 한 다음에 스킬을 바로 삐용 한 다음에 스킬이 쓰면 이동 그 뭐냐 높은 곳도 올라갈 수가 있고 뭐냐 그거 할 때는 점프 그거 스킬 써가지고 부부부부부부.
아, 야, 나, 나는 이거 돌려 돌려 돌리, 판말라인 건 줄?
아 근데 이거 어떡해.
그러게? 아니, 나 갑자기 됐어. 버그인가 봐. 이, 이 팀, 이 팀.
뭐야, 나 왜 없어? 아, 처음부터 나냐? 아니, 아니 스킬 썼잖아. 씨. 죽을 뻔. 오케이! 착지.
스킬 썼는데 죽을 뻔했어?
응, 아니 스킬을 쓰고 했는데 안 됐어. 야, 너야.
빠세기! 자.
야, 봐봐. 아이엠 오씨. 화이팅!
흐아!
아이고.
아이, 실수. 깜빡하고. 이거 중간에 있을 때 눌러야 되거든요? 근데 까먹었어요.
아이씨.
갑자기 내 머리가 뇌정지되다가 갑자기 어 뭐야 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.
나한테 오지 말아요. 야, 너 내가 보이니?
아, 안 보여.
여기 있는데?
어, 아, 위에 있었구나, 너.
야, 잘 봐.
오.
음, 멋있게 착지를 해가지고.
오. 와, 점프하면서 착지하면서 그 다음에 받아치니까.
그렇게 할래.
응. 멋있다, 야, 너. 와, 바로 받아치고. 와, 이렇게 빨린 거에 너가 잘 받아치네, 이젠. 그랬, 그래도 잘한 거다, 임마.
나 이제 능력을, 능력을 이동수단으로 쓸 수가 있어.
잘한 거야, 너. 이 정도면. 이, 그래?
응.
야.
응?
근데 다섯, 음, 나 근데 진짜 어떻게 한 걸까?
뭘?
뽑기 말이야.
하나가 생겼어.
어, 하나 생겼어? 아, 이거 그 시간 뭐지?
어? 나 즉시 스핀이란 걸 얻었거든?
이, 그게 뭐지?
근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.
야, 스킬 아니야, 스킬?
몰라, 나도. 스킨을 사는 건가?
뭐야, 바로 위에 있어.
너 죽었지?
아니?
죽었지?
아니?
안 죽었.
아니, 사, 아니, 나한테 유, 나한테 공이 안 와.
아니, 걔
능력 쓰고, 그 다음에, 안 돼!
아니, 거기서 능력을 왜 써?
아이, 몰라. 갑자기 저절로 써준 거야.
네가 능력을 쓰고라 했잖아. 어디서 이게 발뺌이야.
아이, 능력, 이거 위로 올라가는 능력 말한 거야.
그러니까 그래, 스킬을 쓴 거잖아, 빡대가리야.
야, 불, 블럭이잖아.
야, 너 누구야, 쟤? 쟤 누구야?